안녕하세요. 짠순이새댁 달려라 행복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용하면서 좋았던 다이소 살림템들을 추천해드릴게요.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다이소 이불용 밸브형 압축팩입니다. 가격은 삼천 원이고 저희는 이불용으로 차렵 이불 네 채 베개 여덟 개가 들어가는 투 엑스 라지로 구매를 하였습니다. 사용 방법은 이불을 개서 넣어준 다음에 지퍼팩을 꼭 잠가주시고 표면에 있는 실리콘을 떼신 다음에 청소기로 압축해주시면 됩니다. 저희는 이날 겨울 이불을 정리한다고 좀 많이 넣었는데 제가 위로 올라가서 밟아주니까 확실히 압축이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저희는 결혼을 하면서 이불장을 사진 않았고 자취할 때 쓰던 것들을 그대로 쓰고 있어서 이렇게 행거 뒤에 세워서 이불을 보관하고 있습니다. 작은 집 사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은 템이에요. 첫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 다이소 찜기입니다. 가격은 삼천 원이고 중간에 이렇게 고리가 있어가지고 냄비에 쏙 넣기 아주 좋더라고요. 다이소 찜기를 이용해서 아주 맛있게 단호박이 쪄졌고요. 중간에 고리를 이용해서 한번 꺼내봤는데 손으로 잡기엔 뜨겁고 집게로 꺼내기에도 살짝 애매하지만 가격 삼천 원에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. 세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 다이소 감자 으깨기 제품이고요. 가격은 놀랍게도 이천 원입니다. 저희는 단호박 샐러드나 감자 샐러드를 많이 해먹는 편인데 이 다이소 감자 으깨기 제품으로 쉽게 어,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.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 중 하나예요. 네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 바로 다이소 마늘 다지기입니다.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. 결혼해가지고 이제 요리를 하다 보니까 한식에 가장 중요한 건 <laughs> 다진 마늘이더라고요. 근데 이 마늘 다지기를 산 이후에 이렇게 그때그때 마늘을 넣어서 꾹 눌러가지고 다진 마늘을 만들 수가 있고 바로바로 또 설거지도 하기 편해가지고 요리할 때마다 꼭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짠순이 새댁 달려라 행복이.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바로 이 컵인데요. 가격은 이천 원인데 실제로 보면 이 제품이 굉장히 좀 튼튼해 보이거든요. 친구가 놀러왔을 때 <laughs> 이거 어디서 샀냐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. 어, 이 제품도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 여기서 살짝 짠순이 꿀팁을 드리자면 여름에 시원한 음료가 땡기잖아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홍초 이런 거 세일할 때 구매를 하면은 오천구백팔십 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얼음물에 이렇게 홍초 살짝 넣어가지고 타드시면 음료처럼 맛있고 또 용량이 꽤 많아가지고 거의 두 달은 먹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도 함께 추천드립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혼생활 시작하기 전에 완벽하게 뭔가 갖추고 시작했다기보다는 살면서 이제 필요한 거 하나 두 개씩 구매를 해서 살림을 늘리고 있는데 다이소 제품들도 괜찮은 게 많아서 한번 영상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. 앞으로도 신혼부부에게 도움이 되는 꿀팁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